레이온이라고 하는, 보통 이제 레이온이 그 인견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.
예, 여름 실크라고도 하죠.
여름 실크인 이 레이온이 무려 지금 한 70% 가까이가 들어가 있고요.
오.
이 나일론에다가 그다음에 우레탄 소재까지 해서 색감, 그다음에 구김에도 어느 정도 좀 강하게, 그러면서도 정말 달라붙지 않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소재예요.
네.
그래서 오늘 첫 번째 데님 보셨고요. 엉덩이 뒤쪽 보시게 되면은 주머니 라인 다 있으니까 엉덩이 처져 보일 염려도 없겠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오늘 5종 중에서 지금 첫 번째 구성 하나 보신 거고요.
음? <laughs>
두 번째는 어머, 허벅지가 다리 라인이 정말 가느다랗게 이렇게 핀턱이 딱 잡혀있는 베이지 컬러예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굉장히 스트레이트 핏으로 날씬해 보이는 슬림 핏을 자랑하지만 아, 이렇게 날씬해 보이면 부대끼는 거 아니야?
세상에. 네.
신축성 기가 막히고요. 스키니가 아니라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로퍼나 요즘에 운동화 슬립온에 같이 매치해도 너무 예뻐요.
네. 그쵸. 그다음에 엉덩이 뒤쪽에서도 이런 절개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여기 엉덩이 딱 담겨가지고 입게 되면은 엉덩이가 뽕긋해가지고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게 이 베이지입니다.
뻘럭. 네.
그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 이제 민서 씨가 입고 있는 프린트인데, 사실 저희 엄마가 정말 즐겨 입는 게 이거예요.
아우, 참 예뻐요. <laughs>
왜냐하면 엄마, 제가 그랬어요. 엄마 이거 왜 이렇게 자주 입어?
음?
그랬더니 이 프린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내 그 뚱뚱한 허벅지라든지 하체를 어른어른어른 하면서 커버를 또 잘해준대요.
그쵸. 착시 효과예요. 그걸 보고 착시 효과라고 하는데 커버가 제대로 되면서 편한 건 말할 수도 없고 제일 좋았던 건 코디하기가 너무 편한 바지가 지금 보시는 프린트.
네. 세상에. 어머, 이것 봐. 네. 맞아요. 네.
그냥 위에다가 가지고 계시는 화이트 블라우스 하나면 돼요.
그쵸. 민서 씨 지금 그렇게 입었잖아요.
예.
그 다음에 화이트 컬러입니다.
그쵸. 음.
여름이 되면 사실 화이트는 꼭 하나쯤 있어야 되는데, 화이트는 이제 골반 옆쪽으로 넓어 보이지 말라고, 실제 이거는 주머니는 아니에요.
아. 깎아드려요?
깎아서 이렇게 엉덩이가 어머 나 정말 처녀 쪽으로 돌아간 것처럼, 그리고 엉덩이 뒤쪽에도 역시나 화이트 컬러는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웬만큼 그냥 스킨 칼라 속옷 입어주시게 되면은 많이 비치지 않는다는 거.
<laughs> 네. 음.
미디도 굉장히 긴 거는 잠시 뒤에 저희 입은 걸로 보여드릴 텐데, 마지막으로 이제 블랙이에요.
그쵸. 네.
그러니까 기본적인 화이트하고 블랙은 다 따라간다는 거죠.
블랙 컬러까지. 그렇습니다. 블랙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페이크 포켓 다 들어가면서 살짝 옆쪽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절개선이 들어가서 허벅지가 마치 이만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우리 미정 호스트 입은 모습으로 바로 보여드릴게요.
네. 네. 지금 우리 모델도 여러 가지 코디로 해서 쫙 보여드리지만 실제로 이제 모델들보다 그래도 제가 그래도 일반인이잖아요.
그쵸. 저희가 일반인이죠.
저는 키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.
<laughs>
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이제 가장 작은 사이즈기는 해요. 근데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, 사실 요즘에 정말 옷을 사러 가면은 이런 핏의 바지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나는 실제로 이제 이렇게 약간 여유 있는 위에 블라우스, 엉덩이 살짝 가려주면서 풍덩한 이런 시원한 블라우스에다가 밑에는 좀 슬림하게 옷을 입고 싶은데, 실제로 홈쇼핑이든 밖에서든 이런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진짜 편안하게, 실제로 지금 이 보시게 되면은 이 허벅지 라인이요, 바깥쪽에서 한번 안에서 한번 이렇게 진짜 잘 늘어나는데, 이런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딱 붙으면서도 달라붙지 않고 그러면서도 완전 편안하고 이렇게 다리를 막 벌려도 이런 라인들 있죠.
완전 편하고
이런 데가 조이는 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바지가 정말 홈쇼핑도 마찬가지고 밖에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없어요.
끼지 않아요. 예.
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은 정말 가격대가 워낙에 이 레이온이라는 소재, 특히 종아리도 이렇게 정말 신축성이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그 좋은 소재가 비싸다 보니까 바지 한 벌에 사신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이제 몇만 원씩은 하거든요.
그쵸. 음.
근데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이 블랙 컬러에다 5벌, 심지어 허리 라인 잠깐 보여드리는데 제가 보통 이런 그 고무 밴드 바지를 사면서 항상 허리를 잘 보는 게 허리를 잘못 사게 되면 얘가 이렇게 살을 파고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
네.
근데 얘는 앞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요 그 허리 라인들이 진짜 편안하고 그 다음에 요 미디가 엉덩이 뒤쪽까지 완벽하게 싹 감싸주면서 실제 쓰실 수 있는 주머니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얘는 실속 있고 잘 입어줘요.
맞아요. 예. 그쵸? 음.